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 기도에 대해서는 우리가 잘 알지만 야베스는 그렇게 성경적으로 중요한 인물은 아닙니다. 성경 전체에서 야베스라고 하는 인물이 등장한 것은 오늘 본문 여기 하나입니다. 야베스가 또 얼마나 신앙생활을 열심히 했는지, 하나님 앞에 어떤 충성된 삶을 살았는지, 또 이 복을 받아서 그가 무엇을 했는지, 이런 내용들에 대한 기도들, 그 내용들은 전혀 없습니다. 그런 점에서 보면 사실은 성경적으로 봤을 때 그렇게 유명하거나 또는 유력하거나 하는 인물은 아닙니다. 단지 우리가 그 기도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것뿐입니다. 이 야베스는 유다의 그 지파의 족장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근데 그 사람인데 오늘 이 기도에 대해서 우리가 좀 관심을 기울이는 것은 역대상 1장부터 쭉 9장까지 나가면서 누가 누구를 낳고 누가 누구를 낳고 이렇게 참 읽기 어려운, 이 큐티할 때가 제일 어려운 상황이죠. 이 상황을, 이걸 큐티를 어디서 은혜를 받아야 되냐. 그래서 보통 역대상에 들어가면 반드시 4장 9절 10절을 <laughs> 이걸 빼놓고서는 큐티가 안 되는, 여기를 일단 하고 그 다음에 쭉 넘어가서 10장쯤으로 가서 이제 다시 큐티가 시작하는 그런 본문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잘 아는 내용입니다. 쭉 그냥 사람 이름이 진행을 하다가 이런 것 같아요. 성경이 우리 보고 잠깐만요, 여기는 그냥 넘어가면 안 돼요 라고 우리에게 세우는 것 같아요. 우리가 사람 이름을 쭉 읽다 보면 이 사람들이 다 이름이 누군지도 모르니까, 우리랑 같이 이름도 비슷하지도 않고 이게 낯선 이름들이니까 누군지도 모르고 어디에 등장하는 사람도 모르니까 그냥 쭉 읽어나가요. 근데 중간에 4장 9절쯤에 가면서 성경이 우리를 향해서 손짓하고 세우는 거예요. 잠깐만요, 그냥 읽지 마세요. 이 사람은 관심을 기울여야 돼요 라고 손짓하며 세우면서 우리에게 그 사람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브리핑을 하고 있는 내용이 오늘 본문이에요. 그런 점에서 보면 사실 이 사람이 어떤 신앙적 삶을 살았는지, 그리고 이 복을 받아서 무엇을 했는지 그 내용이 하나님의 관점에서 중요한 게 아니라 오늘 이 사람이 갖고 있는 어떤 또 다른 메시지가 오늘 우리가 관심을 기울여야 될 메시지다 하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야베스라고 하는 사람에 대해서 오늘 성경이 우리를 불러 세워놓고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이겁니다. 우리 야베스 4장 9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4장 9절 같이 한 목소리 시작.
야베스는 그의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 그의 어머니가 이름하여 이르되 야베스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함이었더라. 자, 야베스를 향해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그의 형제보다 귀중한 사람이다 라는 것입니다. 잠깐 우리를 세워놓고 하시는 말씀이 이 야베스에 대해서 당신은 좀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서 뭘 알아야 되느냐? 그는 형제보다 귀중한 사람이었어요 라는 거예요. 이 형제라고 하는 것은 유다지파 또는 더 넓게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입니다. 이 유다지파 이스라엘 사람들은 원래가 귀중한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입니다. 게다가 유다지파는 왕족으로 이어지는 하나님의 아주 놀라운 선택된 백성입니다. 그런 점에서 그의 형제들 전체는 다 다른 사람들보다는 더 특별하게 귀중한 사람인데 그것보다 이 야베스는 그 형제들 중에서 더 귀중한 사람이다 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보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훨씬 더 귀중한 사람입니다. 누가 말할 것도 없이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이고 하나님의 사랑받은 백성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을 기준으로 놓고 보면 그 그리스도인들 중에서도 더 귀중한 사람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으로 우리를 향해서 불러 세우는 거예요. 같이 예수 믿는 사람 중에 새중앙교회 성도들 참 귀합니다. 그런데 그 귀한 사람들 중에 더 귀한 사람들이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더 귀한 사람들이 되기를 원한다면 이 본문에 이 사람의 지금 이 내용에 대해서 집중해야 됩니다 하고 불러 세우는 내용이 오늘 본문이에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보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귀하고요. 또 새중앙교회 성도들은 더 귀하고요. 그런데 동일한 새중앙교회 성도들이 나나 너나 똑같다가 아니라 그 중에서 하나님이 봤을 때는 더 귀한 사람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더 귀한 사람들이 되었던 이 야베스는 어떻게 귀하게 되었느냐 하는 것이 오늘 우리 새벽에 관심을 기울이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뭐라고 말하죠? 그의 어머니가 이름하여 이르되 야베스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함이었더라. 그가 왜 귀한 사람이 되었느냐? 이유는 제일 첫 번째, 그의 어머니가 이름하여 이르되 야베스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함이었더라. 이것 때문이었습니다 라는 거예요. 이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라고 하는 말은 우리말로 바꾸면 고통스럽게 낳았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이유인지는 성경은 설명을 안 해요. 그러니까 그 아이를 임신하고 아이를 낳게 될 때에 어떤 일이 그 집안에 있었는지 어떤 상황이 있었는지에 대해서는 자세한 내용이 없어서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가정에 어떤 문제가 생겼다든지 어머니가 병에 걸렸다든지 아니면 심적으로 고통스러운 어떤 사건이 생겼다든지 가정 안에서의 어떤 불화가 있었다든지 하고 있던 사업에 문제가 생겼다든지 뭔지는 모르겠어요. 아무튼 이 야베스를 임신하고 낳게 되는 상황 가운데 어려움이 있었다는 거예요. 굉장히 고통스러운 어떤 사건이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고통스러운 사건이 얼마나 컸으면 또는 그 고통스러운 사건을 자기 아들이 반드시 기억해 줬으면 좋겠다는 마음 때문에 아들 이름을 야베스라고 한 거예요. 야베스라는 이름은 고통이에요. 그러니까 너가 임신하고 태어났을 때 엄마가, 우리 집안이 얼마나 고통스러웠는지를 너가 잊지 말았으면 좋겠어 라고 하는 마음으로 고통이라고 하는 이름을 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야베스라고 하는 사람은요, 이름이 고통이에요. 이게 어렸을 때는 모를 거예요. 근데 크면서 계속 야 고통아, 고통아, 아픈 놈아 이렇게 부른 거예요, 자꾸. <laughs> 이게 보통 심각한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나라도 그렇지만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특별히 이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의 생애가 바뀌려면 이름을 바꿔요. 아브람이 아브라함으로, 사래가 사라로, 시몬이 베드로로, 사울이 바울로, 이렇게 다 이름을 바꿔줘요. 그만큼 이름이 중요해요. 우리나라도 이름 정할 때 기도하고 이름 정해요. 굉장히 이름 중요해요. 그러니까 작명소라고 하는 게 있는 거예요. 나 서양에도 그게 있는지 모르겠어요. 서양에는 없는 것 같은데 우리나라에는 작명소라는 게 있는 거예요. 갖고 막 이름도 받아오는 거예요. 그만큼 이름이 중요하잖아요. 그런데 엄마가 자기한테 물려준 이름이 고통이에요. 이게 보통 심각한 게 아니에요. 어렸을 때는 별것 아니겠지만 크면 클수록 자꾸 자기를 부를 때, 누구든지 자기를 부를 거 아니에요. 부를 때 누군가를 사귀었어요. 애인이에요. 근데 애인이 자기 뭐 고통씨 이렇게 말하면 이게 얼마나 심각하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한 스트레스겠죠. 근데 그 스트레스가 야베스가 갖고 있는 귀중한 사람이 되었던 자원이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갖게 되는 어떤 고통스러운 상황이 있을 수 있어요. 지금 해결되지 않는 어떤 상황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게 지금 해결되지 않은 그 상황이, 그 고통스러운 문제가 사실은 고통으로 끝나면 그 사람은 형제들보다 못한 사람이 될 건데, 고통으로 끝나지 않는다면 도리어 그 고통 때문에 그 사람은 훨씬 더 귀중한 사람, 소중한 사람, 존귀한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원래부터 잘 태어나서 잘 살고 잘 먹고 잘 죽었다. 이건 별로 관심거리가 안 되죠. 그런데 우여곡절이 있었는데 끝내는 정말 멋진 인생이 되었다라고 하면 주목을 받는 것처럼 이 야베스에게 있어서의 그가 더 형제들보다 귀한 사람이 된 것, 이유는 고통이라고 하는 걸 물려준 어머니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이 새벽에 좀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 고통을 물려준 사람이 누구냐 하는 거예요. 내게 내 삶에 이런 고통을 물려준 사람이 누구냐. 대부분은요, 딴 거 생각할 거 없어요. 자기예요, 자기. 자기가 자기의 인생에 고통을 물려줬는데 부모가 물려줬을 수도 있어요. 드물긴 하지만 남편이 물려줄 수도 있고요. 아마 왜 얼굴이 그러죠? 드문 거예요, 이거는. 비일비재한 사건이 아니고요. 자식이 고통을 자기한테 물려줄 수도 있고, 아무튼 이 고통을 물려줄 수 있는 어떤 환경들, 그래서 내 삶이 고통이 되었다는 이 사건이 사실은 이게 안 좋은 사건일 수도 있지만 또 다른 차원에서는 형제들보다, 새중앙교회는 모든 성도들보다 더 귀한 사람이 될 수 있는 조건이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 조건만 갖고서는 귀중한 사람이 되지 못하겠죠. 한 가지 더 놀라운 조건이 있다는 거예요. 그 조건이 뭐냐면 10절이에요. 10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한 목소리 시작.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자, 두 번째, 이 야베스가 이 놀라운 형제들보다 귀중한 사람이 됐던 이유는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이 아뢰어라고 하는 말은 부르짖어요. 그냥 이렇게 조근조근 말하는 게 아니라 막 소리를 높여서 부르짖었어요. 뭐라고 부르짖었느냐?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이라고 부르짖었어요. 하나님 내게 복을 주세요. 그런데 이 복을 주세요라고 하는 말이 자신은 좀 없는 거예요. 주시려거든 이렇게 말해요. 왜 자신이 없을까요? 고통을 물려준 사람이 있어서 그래요. 고통을 물려준 사람이 있으면 이 문제가 해결될까라고 하는 생각 때문에 자신이 없긴 해요. 그런데 야베스는 너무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복을 구했어요. 이 복이라는 말이 뭐 원어적으로 무슨 의미냐를 떠나서 우리가 갖고 있는 통념적으로 보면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해결이 안 되는 게 있어요. 내가 아무리 애써도 그 결과가 내가 생각할 때 뻔한 결과가 있어요. 근데 복이 뭐예요? 내가 노력하고 내가 애쓰는 것 이상으로 하나님이 그 신기한 능력으로 그냥 공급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문제가 해결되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이게 복이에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럴 때 그 사람들 향해서 야, 저 사람 복 받았네. 그러니까 자기의 능력만큼 해결해서 무엇인가를 얻는 거를 복 받았다고 얘기는 안 해요. 그런데 신기한 하나님의 능력이 개입하고 놀라운 하나님의 손이 개입해서 문제가 해결되고 어떤 일이 완전히 완성이 되고 또 공급받는 역사들이 나타나는 것, 이것을 복이다. 저 사람 복 받았다라고 말합니다. 참 신기한 거는요, 새 가족이 나와도 기도하자 그러면 기도를 잘 못하는데도 불구하고 이 말을 해요. 하나님 복 주세요. 그거 아십니까? <laughs> 새 가족이 나오면 일단 하나님 복 주세요를 해요. 누가 그걸 가르쳐 주지도 않았는데 복 주세요를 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나오면 복 받는 줄 아는 것 같아요. 오늘도 여러분들이 뭐 기도하다가 아무리 그 기도를 안 하려고 해도 한마디라도 해요. 하나님 내게 복을 주시옵소서. 근데 왜 그러냐면은 하나님과 인간이 만난 첫 장면이 뭐냐면은 복을 주시는 하나님, 복을 받는 인간. 이게 첫 장면이에요.
성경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죠. 창세기 1장 27절 28절 우리 같이 한번 한 목소리 읽어볼까요? 창세기 1장 27절 28절 같이 한 목소리 시작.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람을 만난 가장 첫 번째 장면은 뭐예요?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생육, 번성, 충만, 정복, 다스림, 이 놀라운 축복을 내린 것. 그래서 사람과 하나님과의 관계의 첫 장면은 하나님은 복을 주신 하나님, 사람은 복을 받는 사람, 이 모습이었다는 거예요. 물론 타락해서 그것이 많이 상실되긴 했어도 여전히 그 흔적은 우리에게 남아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하나님께 나가면 복 주세요, 복 받고 싶어요 라고 하는 마음을 갖는 것은 본능적인 부분이에요. 그런데 특별히 야베스는 자기의 고통의 상황이 너무 힘드니까 자기에게 자기 혼자만 살아도 고통이 있는데 아주 고통을 물려주고 고통이라고 하는 이름까지 물려준 어머니가 있기 때문에 그는 하나님 앞에 절실하게 아뢰어 부르짖어 소리치면서 내게 복을 주세요 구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복을 주세요 구했던 것 때문에 귀중한 사람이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보다 귀중한 사람이 되는 방법, 그건 축복의 차이예요. 그리고 이 축복의 차이는 다른 말로 말하면 기도의 차이예요. 오늘 이 새벽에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이 기도의 차이가 귀중함의 차이가 돼요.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기도하고 있느냐, 이게 귀중함의 차이가 됩니다. 내 삶의 고통의 문제가 커지면 커질수록 우리는 하나님 앞에 절실하게 더 기도를 하겠죠. 근데 그 기도 때문에 그의 인생이 고통에서 벗어나는 정도가 아니라 아주 탁월한 인생이 돼서 형제보다 새중앙교회에 있는 모든 성도들 중에 가장 귀중한 인물이 되는 것, 그 차이는요, 축복의 차이고 기도의 차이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새벽에 기도하는 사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최소한 지금 이 새벽에 안 나온 사람보다는 우리가 더 귀중한 사람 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옆분들에게, 이거 방송으로 또 나갈 텐데, <laughs> 옆분들에게 귀중한 사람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선포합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런데요, 그냥 귀중한 사람이 되겠습니까? 다시 한번 얘기하는 거예요. 반대쪽을 향해서 기도해서 귀중한 사람 됩시다. 이렇게 선포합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자, 그러면 도대체 야베스가 뭐라고 기도를 했냐는 거예요. 이 고통의 문제에서 그가 형제들보다 훨씬 더 귀중한 사람이 됐는데 뭐라고 기도했길래 더 귀중한 사람이 됐느냐. 두 가지 기도를 했어요. 우리 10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역대상 4장 10절 같이 한 목소리 시작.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아멘. 두 가지 기도. 제일 첫 번째는요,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는데 나의 지역을 넓혀주세요 라는 기도였어요. 이 지역이라고 하는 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특징 중에 한 가지는요, 조상들로부터 땅을 물려받아요. 그래서 유다 지파의 땅이 있고요, 시므온 지파의 땅이 있어요. 베냐민 지파의 땅이 있어요. 이 땅을 양도할 수도 없어요. 이건 하나님께 받은 거예요. 그래서 이 지경을 막 넘어버리면 이게 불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땅을 받아서 그 땅을 갖고서 자녀들에게 물려줘요. 그러면 이게 처음에 땅을 받은 사람은 땅이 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먹고 살만해요. 근데 이 다음에 자식을 낳는데 한 5명을 낳았어요. 그러면 그걸 5분지 1로 해갖고 나눠줄 거 아니에요. 그럼 이제 먹고 살기가 좀 근근해요. 근데 거기서 또 다시 아이들을 또 한 10명 낳은 거예요. 그럼 5분지 1에 또 10분지 1로 나누는 거예요. 그러니까 살면 살수록 땅이 줄어드는 게 이스라엘의 배경인 거예요. 그러니까 가면 갈수록 못 살게 되는 구조예요, 이 이스라엘은. 그래서 이스라엘은 못 살게 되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땅으로 정복해 나가지 않으면 못 살아요. 그래서 다윗 시대, 솔로몬 시대에 잘 살았던 이유는 하나님이 원래 약속했었던 이 유브라데서부터 대해까지를 다 정복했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정복이 안 되고 그냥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가나안 땅에서만 살면 이들은 못 살아요. 시대가 지나면 지날수록 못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까지 다 가야 돼요. 다 누려야 돼요. 그래야만 사는 거고 안 그러면 못 살아요. 근데 지금 아마 이 야베스가 받은 땅은 조그마한 땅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야베스가 그 땅을 보니까 이름도 고통인데 그 땅에서 나는 산물 갖고서 먹고 살기도 힘들 것 같은 거예요. 아주 조그만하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 뭐라고 기도하냐면, 하나님 땅 좀 넓혀주세요. 이 기도를 한 거예요. 사실 이 땅 좀 넓혀주세요라고 하는 기도는 하나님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불법이에요. 왜냐하면 유다면 유다 지경을 넘어서지 못해요. 그런데 지금 하나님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불법인데도 불구하고 야베스가 이거 갖고 어떻게 먹고 살아요? 게다가 내 이름 고통인데요, 하나님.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한테 항상 뭔가 흥정거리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이렇게 고통인데요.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누가 뭔가 고통을 물려줬으면 이렇게 지금 저 사람도 나한테 자꾸 못 살게 그러는데 내가 요거 갖고 어떻게 살아요? 이런 상황인데 내가 어떻게 살아요? 하나님 더 주셔야죠. 이렇게 지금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 기도 제목이었어요. 땅 좀 넓혀주세요. 먹고 살게. 두 번째 기도했던 건 뭐냐면은 그렇게 땅을 많이 넓혀서 많은 재물이 들어온다 할지라도 환난이 자꾸 일어나면, 사건이 자꾸 일어나면 살 수가 없어요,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이 환난에서 벗어나서 근심이 없게 해주세요 라는 기도를 한 거예요. 근데 이게 얼마나 기도가 세속적입니까? 그러니까 봐도 불법이고요. 지경 넘으면 안 되는데 지경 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그리고 환난도 한 개도 없도록. 아니, 환난을 통해서 연단도 받고 성숙도 돼야 되는데 그런 것도 싫다는 거예요, 지금. 어차피 내 이름도 고통인데 무슨 환난이 더 필요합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거의 땡깡 부리듯이 하는 기도예요. 근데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막 구한 거예요. 너무 세속적으로, 너무 물질적으로 기도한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게 뭐예요? 그 기도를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다고요? 허락하셨다는 거예요. 여기에 우리의 관점이 집중이 있어요. 우리 10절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역대상 4장 10절 우리 같이 한번 한 목소리 읽어봅시다. 시작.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이것 때문에 우리를 불러 세우는 거예요. 우리는 알아요. 하나님의 법이 뭔지. 우리는 알아요. 하나님의 규칙이 뭔지. 우리는 알아요. 내게 환난도 고난도 필요하다는 걸 알아요. 우리는 알아요. 우리의 삶 속에 그 모든 것들을 통해서 연단해서 우리를 더 성숙시킨다는 것도 다 알아요. 그래서 우리는 그렇게 다가오는 사건들에 대해서 좀 내가 결핍이 있고 또 고난이 있고 환난이 있는 부분에 대해서 이해력이 굉장히 넓어요. 그게 그리스도인들이에요. 그렇게 넓어서 웬만한 고난들에 대해서는 그냥 눈 질끈 감고 넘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걸 통해서 하나님이 더 좋게 만들 거야. 정금같이 나오게 할 거야. 이걸 다 믿고 나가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만 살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잠깐만, 너희가 근데 한 가지 더 알 게 있어 라고 세우는 거예요. 야베스라고 하는 인물, 신앙적으로 성숙한 인물도 아니었고 신앙적으로 뭐 나중에 무엇을 했다, 하나님을 위해서 충성했다 이런 인물도 아니야. 그런데 잠깐 봐봐. 이 사람이 형제들보다 훨씬 더 귀중한 사람이 됐어. 이 사람도 너희랑 똑같이 고통이 있어. 그런데 이 사람은 고통이 있는데 한 가지를 넘어서 버렸어. 규칙도 넘어서고 법도도 넘어서고, 아, 하나님의 말씀에 이런 건 안 맞을 것 같은데도 막 넘어서고, 그러면서 막 땡깡도 피웠어. 근데 놀라운 것은 하나님이 그것을 허락하셨어. 그러면서 하시는 질문이 이거예요. 너는 날 아니? 이 질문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고 생각하는 거에서부터 하나님은 훨씬 더 광대하십니다. 우리가 안다고 생각하는 것보다 하나님은 훨씬 더 우리를 위하고 계십니다. 훨씬 더 우리를 사랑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알고 있냐는 거예요. 우리는 내가 알고 있는 법칙 안에, 내가 알고 있는 어떤 틀 안에 하나님을 묶어놔요. 그리고 이런 기도는 응답이 안 될 거야. 이렇게 세속적이고 물질적인 기도에 대해서 하나님 들어줄 리가 없어 라고 생각해서 처음부터 그런 부분의 기도를 잘 하지 않아요. 근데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고통이 필요한 줄 알지만 다 당하지 마. 가난이 어떤 때는 유익할 수도 있지만 그렇다고 즐기면서 당하지 마. 힘들고 어려운 건 어쩌면 넘었으면 정금같이 나올 수도 있지만 그거 그냥 당하지 마. 한번 기도해 봐봐. 기도해 보면 하나님이 너희를 도와줄 수 있어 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새벽에 해야 될 일은요, 좀 세속적이고 물질적이지만 막 하나님께 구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이십니까? 이걸 허락하신 하나님, 이 야베스의 하나님, 우리에게 오늘 멈춰 세우면서 너의 삶 속에 내가 도와줘야만 될, 아무리 노력해도 해결되지 않는 어떤 문제가 있다면 나의 신기한 능력으로 도와주기를 원하는데, 누가 좀 나한테 부르짖을 사람이 있느냐? 누가 좀 나한테 구해볼 사람이 있느냐? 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초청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멈추지 말고요. 우린 좀 더 나가자고요. 아무리 봐도 우리가 야베스보다는 신앙이 좋은 사람이에요. 그죠? 야베스보다는 우리는 예수님을 알고 있고요. 야베스보다는 고난도 우린 넘어설 수 있고요. 야베스보다는 우리가 훨씬 더 성숙한 사람. 야베스보다는 우리가 이 복을 받으면 우리는 뒷얘기가 나올 수 있는 사람. 야베스는 이 뒷얘기가 안 나와요. 이 복을 받아서 얘가 뭐하고 살았는지 이게 없지만 우리는 뒤에 스토리가 있을 거예요. 분명히 복을 받으면 그 복을 갖고 수많은 사람들을 복되게 만들어줄 거예요. 복의 근원이 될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그거 할 겁니까? 안 할 겁니까? 할 거죠. 맞아요. 우리는 이 뒤에 스토리도 나올 수 있는 더 성숙한 사람이에요. 그러면 이 정도의 기도에서 머물지 말고요. 우리가 더 넓은 기도를 합시다. 우리가 육의 기도뿐만 아니라 오늘 영의 기도도 합시다. 하나님, 우리 교회의 지경을 넓혀주시옵소서. 하나님, 나의 사역의 지역을 넓혀주시옵소서. 내가 영혼 구령에 대한 지역을 넓혀주시옵소서. 이와 같이 영적인 부분도 우리가 더 나가면 육의 것들도 응답하신 하나님이 어떻게 영의 것도 응답하지 않겠느냐 하는 거예요. 그래서요, 오늘 우리를 향해서 멈춰 세우신 하나님의 뜻 앞에서 분명한 한 가지 사실, 고통을 감내하지 마세요.
너무 아프지 말아요. 너무 힘들어하지 말아요. 너무 고통스러워하지 말아요. 그리스도인은 이 정도는 즐기고 살아야 돼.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생각들을 하지 말아요. 눈 질끈 감고 한번 넘어가 보자 이런 거 하지 말아요. 힘들면 힘들다고 하나님을 향해서 비명이라도 지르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힘들어요. 하나님, 내게 복을 주세요. 하나님, 내게 복을 주세요. 하나님, 내 터전 좀 넓혀주셔서 나로 부유하게 해주세요. 나로 강건하게 해주세요. 하나님뿐만 아니라 내 삶의 모든 터전 가운데 환난이 사라지게 해주세요. 하나님, 기쁨이 넘치게 해주세요. 나의 사역 가운데 이 육의 것들보다 훨씬 더 큰 하나님의 영적인 축복을 내게 내려주세요 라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에요. 내가 이거 너 못 들어줄 것 같니? 오늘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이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